이태원에서 늙은 외국인 아저씨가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누어 주고 있을 때 젊은 한국인이 그를 발로 찼다. "더러운 변태야. 우리 아이들한테서 떨어져." 라고 소리쳤다. 늙은 아저씨는 바닥에 넘어졌고 사탕들이 흩어졌다. 하지만 그 아저씨의 진짜 이야기가 밝혀졌을 때 그 젊은이는 인생에서 가장 큰 후회를 하게 될 것이었다. 월터 존슨, 75세, 한국전쟁 참전용사였다. 5년 전 서울로 돌아와 이태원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 월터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이태원 중앙공원에서 혼자 있는 아이들과 시간을 보냈다. 민수, 소피아, 하나, 모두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었다. "할아버지, 오늘도 사탕 있어요?" 8살 민수가 물었다. "물론이지." 월터 할아버지가 미소 지으며 사탕을 나누어 주었다. 3년째 이어진 일상이었다. 하지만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저 외국인 할아버지 매일 뭐하지? 하지만 한두 명의 수군거림이 점점 커져서 소문이 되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의심으로 바뀌었다. 그날 오후, 평소처럼 아이들과 놀고 있을 때였다. "할아버지, 사탕 더 주세요." 6살 하나가 애교를 부렸다. 바로 그때였다. "아, 뭐 하는 거라?" 25살 헬스트레이너 박성민이 뛰어왔다. 하나는 성민의 조카였다. "우리 하나한테 뭐 하는 거라?" 성민이 소리쳤다. "아, 죄송해요. 그냥 아이들이랑 놀고 있었어요." 월터 할아버지가 당황하며 말했다. "놀고 있었다고. 너 같은 늙은 외국인이 우리 아이들한테 뭐 하려고." 성민은 완전히 화가 났다. 바로 지난주 뉴스에서 초등학교 앞 낯선 남성, 아이들에게 사탕 주며 접근이라는 기사를 봤던 터라 더욱 예민하게 반응했다. 그 기사의 결말을 생각하니 소름이 돋았다. "하나야, 이리야." 성민이 하나의 손을 잡아 끌었다. "싫어. 할아버지랑 더 놀고 싶어." 하나가 울먹이며 말했다. "사탕, 사탕을 왜 줘. 너 정체가 뭐야?" "저는 그냥 아이들이 좋아해서." 월터 할아버지는 한국어가 서툴러 제대로 설명할 수 없었다. "아, 손 치워. 변태 같은 놈아." 성민이 월터 할아버지를 밀쳤다. 75세 노인은 균형을 잃고 비틀거렸다. "성민 오빠, 안 돼요." 민수가 소리쳤다. "너희들도 이 할아버지 알아.
네, 할아버지 좋은 분이에요. 소피아가 울먹이며 말했다. 하지만 성민은 멈추지 않았다. 아, 더러운 변태야. 우리 아이들한테서 떨어져. 그리고 성민은 월터 할아버지의 가슴을 발로 찼다. 월터 할아버지는 바닥에 넘어졌다. 가방에서 사탕들이 쏟아져 나왔다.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사탕들이 아스팔트 위에 굴러다녔다. 할아버지, 아이들이 소리쳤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판단하시겠어요? 주변 사람들은 수근거렸다. 저 외국인 할아버지 뭐 하는 사람이지? 아이들한테 사탕 주는 거 보니까 좀 이상하긴 해. 월터 할아버지는 사탕들을 주우려고 했지만 성민이 그의 손을 밟았다. 다시는 여기 오지 마. 알았어. 월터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고 공원을 떠났다. 바로 그 순간부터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다. 다음 날 아이들은 할아버지를 찾으러 갔다가 길을 잃었다. 성민이 발견했다. 할아버지 찾으러 왔어요. 민수가 말했다. 아직도 그 할아버지 생각해. 할아버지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할아버지는 한국을 구한 사람이에요. 뭐, 옛날에 한국에 전쟁이 있었을 때 할아버지가 와서 도와줬대요. 성민은 잠시 멈춰 섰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그리고 할아버지는 매일 자기 돈으로 우리한테 사탕 사주고 우리 엄마 아빠가 일할 때 우리 돌봐주세요. 소피아가 덧붙였다. 성민의 마음에 의심이 들기 시작했다. 그리고 진실을 마주하는 순간이 왔다. 아이들이 성민을 월터 할아버지의 집으로 데려갔다. 5평도 안 되는 작은 원룸이었다. 할아버지, 민수가 문을 두드렸다. 문이 열렸다. 월터 할아버지는 성민을 보고 깜짝 놀랐다. 들어오세요. 월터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성민은 집 안으로 들어갔다. 벽에 걸린 사진들을 보며 충격을 받았다. 젊은 미군 병사가 한국 아이들과 함께 찍은 사진들이었다. 바로 지금의 월터 할아버지였다. 이 사진들 1953년이에요. 한국전쟁 끝나고 찍은 거예요. 월터 할아버지가 설명했다. 사진에는 젊은 월터가 한국 아이들에게 사탕을 나누어 주고 있는 모습이었다. 할아버지, 그때도 사탕 주셨어요? 소피아가 물었다. 네, 그때 아이들이 너무 배고파해서.
월터 할아버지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저는 그때 여기서 많은 친구들을 잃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국에 왔어요. 친구들을 기억하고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돌보고 싶어서. 이 순간 성민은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깨달았다. 성민은 할 말을 잃었다. 죄송합니다. 성민이 고개를 숙였다. 괜찮아요. 이해해요. 아니에요. 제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어요. 월터 할아버지는 성민을 바라보며 말했다. 젊은 친구, 아이들을 보호하려는 마음은 좋은 거예요. 하지만 사람을 미리 판단하면 안 돼요. 그날부터 성민은 월터 할아버지와 아이들을 함께 돌보기 시작했다. 한 달 후, 성민은 헬스장에서 월터 할아버지를 위한 이벤트를 준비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 월터 존슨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월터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렸다. 할아버지, 제가 얼마나 잘못했는지 알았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가 우리 아이들에게 해주신 일들도 알았어요. 성민이 말했다. 앞으로는 혼자 하지 마세요. 우리가 도와드릴게요. 6개월 후 이태원 구청에서 월터 할아버지에게 이태원 명예구민 상을 수여했다. 성민이 말했다. 저는 6개월 전에 큰 실수를 했습니다. 편견으로 한 분을 판단했죠. 하지만 그 실수 덕분에 진짜 영웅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날 할아버지를 발로 찼던 거 정말 죄송해요. 젊은 친구, 그 일은 잊어버려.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함께 한다는 거야. 성민은 아내와 함께 월터 할아버지를 가족으로 맞았다. 할아버지에게는 가족이 없어요. 월터 할아버지가 말했다. 그럼 우리가 할아버지 가족이에요. 아이들이 말했다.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집니다. 1년 후 성민의 아들 민평이 태어났다. 민족의 평화를 바란다는 뜻이었다. 안녕, 민평아. 할아버지야. 월터 할아버지가 80세에 처음으로 증손자를 안았다. 그날 저녁 월터 할아버지는 일기를 썼다. 나는 80세에 증손자를 얻었다. 성민이가 나를 발로 찼을 때는 세상이 끝난 것 같았다. 하지만 지금 보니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었다. 나는 이제 확신한다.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편견은 사랑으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 끝. 이 이야기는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의 실제 경험과 현대 한국의 다문화 사회 모습을 바탕으로 창작되었습니다. 모든 인물과 상황은 허구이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진실입니다.